우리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꼭 알아야 할 인생의 가르침이 있다면 배울 것은 배우고 습득할 것은 습득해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시간이 흘러 시대를 달리하여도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사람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둘러싼 환경과 기술, 삶의 조건 등은 시대에 따라 바뀌지만 사람 그 자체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인생에 관한 명언을 알아보겠습니다. 적게 노력하고 많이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저 예의를 지키는 것이다. 한순간 고마운 사람보다는 꼭 필요한 사람으로 남아라. 가장 귀중한 사랑의 가치는 희생과 헌신이다. 감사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고마움을 표시하라. 감정은 언제나 이성을 짓밟아 버리는 경향이 있다. 감정에 충실하게 행동하면 모든 것이 광기로 흐르기 쉽다. 감정 폭발은 곧 이성의 결함이다. 어리석은 사람이 격분하고 있을 때 냉정을 잃지 않는 사람은 성숙한 인간의 징표이다. 고귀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즐거움은 언제나 인격을 높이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자신의 부족한 면을 인정하지 못하면 날이 갈수록 부족해진다. 인간은 거래를 하는 과정에서도 지나치게 소심해서 마음이 변하기 쉽고 다른 사람의 말에도 잘 따른다. 격정을 참지 못하고 자세를 흐트러뜨리는 사람은 어리석다. 꿈을 품어라. 꿈이 없는 사람은 아무런 생명력도 없는 인형과 같다. 경험도 없는 사람에게는 중요한 일을 맡기지 마라. 경쟁자를 친구로 삼는 것은 통쾌한 일이다. 겸손하게 허리를 숙이는 것은 자화자찬과는 반대로 자신을 존귀하게 만드는 행동인 것이다. 고집으로 상대방을 이길 수는 없다. 당장 고쳐야 한다. 고집을 부리는 것은 자신이 소인배라는 것을 폭로하는 것이다. 화를 내야 할 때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은 결국 허수아비가 된다. 꾸밈이 없는 사람일수록 호감을 산다. 과장에는 과장으로 대처하라. 재치 있는 말은 상황과 경우에 따라 사용되어야 하며 이것이 바로 지혜의 힘임을 알아야 한다. 입으로 신나게 외치는 정의만큼 비겁한 것은 없다. 과격한 수단에 호소하는 자에게는 어리석은 사람만이 말려든다.
권력의 유일한 이점은 많은 선행을 할 수 있다는 점이다. 지금까지 한 번도 당신의 의견을 반대하지 않은 사람을 믿지 마라. 자신의 가치는 자신이 품고 있는 이상에 의해 결정된다. 용기는 위기에 처했을 때 빛나는 힘이다. 자신의 업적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것을 세상에 내놓는 방법도 만전을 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는 바로 자기 자신이다. 자신의 신념에 따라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 것이 좋다. 극단적으로 행동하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다. 기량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위급한 순간이 다가와도 여유를 부리면서 절대로 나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기록은 기억을 남긴다. 기분 나쁜 일을 당해도 쉽게 잊을 수 있는 훈련을 쌓아라. 기회는 폭풍과 같아서 일단 지나가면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금속은 소리로 그 재질을 알 수 있지만 사랑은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해야 한다. 남에게 환영을 받는 사람은 기지와 지혜가 풍부한 사람이거나 남의 말을 경청할 줄 아는 사람이다. 봉사는 적절히 하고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써라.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은 파도를 일으키지 않는 조용한 바다와 같다. 조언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는 구제가 불가능한 어리석은 자이다. 약점을 비방하는 사람은 자신의 몸에서도 악취가 풍긴다는 사실을 모른다. 농담은 미련 없이 받아넘겨라. 눈동자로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라. 눈은 마음의 창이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정도의 범위 내에서 최대한 자유를 누려라. 좋은 것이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 닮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라. 대세를 거스르지 않는 편이 안전하다. 대세를 따르는 길은 검증이 끝난 길이고 누구나 추구하는 올바른 길이다. 대세를 따르는 것은 언제나 안정성을 보장해준다. 도움을 받는 사람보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라. 그것은 바로 지배력의 원천이다. 동요만 하고 있으면 아무런 일도 성취하지 못한다. 뛰어난 인물이 되려면 누구와 교제해야 할 것인가를 깊이 숙고해야 한다. 다른 사람의 죄를 들추면 자신의 양심에 영원히 지울 수 없는 얼룩을 남기게 된다. 더 이상 좋은 대안이 없다고 판단할 때까지 심사숙고해야 한다. 뛰어난 화술을 갖춘 사람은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신중하게 말을 고른다. 대화할 때의 신중함은 웅변보다 더 중요하다.
누구도 항상 현명할 수는 없다. 두려움은 진정한 용기의 적수가 될 수 없다. 잃을 게 없는 사람과는 절대 다투지 마라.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책들은 아주 오래된 책이지만 인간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에 쇼펜하우어도 극찬을 했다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 바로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인생수업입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인생수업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삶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통찰력의 집대성입니다. 현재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또한 오랜 시간이 지나도 지금까지 남겨져 있다는 것은 바로 인생의 지침서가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